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경민입니다. 오늘은 어머니랑 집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BJ 큰언니씨 인사 좀 해주세요. 큰언니씨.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아우 더워라, 아우 더워라.
<laughs> 아, 엄마 근데 나 전복 이거 무슨 의미야?
이거
예비 부인 데리고 오라는 마인드야 뭐야?
말복이니까, 어제 말복이니까 말복에 있는 거 묻으면 땀을, 여름에 땀을 많이 안 흘린다는 그런 그게 있어가지고.
와 맛있겠다. 그리고 오늘 엄마가 또 이거 엄마가 만들 거예요, 김치찌개?
예.
와, 엄마 거의 그냥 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더 맛있어 보이는데?
원래 음식 솜씨 좋잖아요.
<laughs> 좀 약간 좀 그렇긴 하네요, 자기 뭐 그러니까. 아, 맛있겠다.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이거 아니 근데 저 날로 못 먹는데 이거 당연히 구워 먹겠지. 저기 버너에?
버터에 구울 겁니다. 버터에.
버터에 여기서 구울 건가 아니면 저기서 구울 건가?
예. 저기서 구워야지.
야, 역시 알겠습니다. 세팅할게요 바로. 어머니 오랜만에 아들 보니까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잘 자랐습니까?
예.
<laughs> 좀 성의 있게 대답 좀 해주시지.
예, 잘 자랐습니다.
아, 자는가 보네. 오늘의 메뉴 엄마표 김치찌개 보글보글. 진짜 매콤하고 얼큰하게 맛있겠다. 그 다음에 현미밥 몸에 좋은. 그 다음에 버섯이랑 전복.
전복 버섯.
야, 근데 버터를 이렇게 살 구워주면서 이러면 좀 오,
예, 그럼 더 꼬십니다. 이게 버터에 구우면 꼬시다.
맛있겠다 근데.
하마야, 이게 밥을 그릇을 안 놨네, 내가.
와, 근데 전복에 버터 이거 진짜 럭셔리 조합 아니야? 맛있겠다.
맛있기는 맛있는데, 조심.
벌써부터 약간 고소한 맛이, 고소한 냄새가 많이 오네. 야, 뭔가 또 기름기 있고 더 고소해 보이긴 한다. 오, 요. <laughs>
내장 이게 몸이 참 좋잖아. 좀 무뭐 씹어도
아, 근데 이런 거 솔직히 알지? 어린애들 이런 거 싫어하는 거. 내장 이거 맛있나?
이게 제일 좋은 거야. 이게 색깔이 파란 게 있고 노란 게 있지. 노란 게 여기 암놈이고 파란 게 여기 순놈이야.
와, 그런 것도 알아?
오미자 와즈라노 먹었어.
한번 전복 먹어볼게요. 버터 전복.
맛있나? 응?
고소하네.
응.
아, 근데 내장은 근데 확실히 그래도 바다 맛이 느껴지는데?
그거 뭐야? 내장 그거 뭐야? 한 마리 다 먹다 하잖아. 밥은 작게 먹고 그거 많이 먹어. 이거
엄마도 먹어 좀. 난 잘 먹고 잘 다녀.
맛있지?
이게 엄마가 말한 내장 그건데, 아, 나 못 먹을 것 같은데.
생게 아니고 익었잖아. 맛있네. 괜찮지?
먹을만 해요. 버터 버섯.
맞지? 맞지?
이게 좋은 거야. 이거 뭐라니까. 꽃이다 그래.
많이 먹어, 엄마. 아, 김치찌개 너무 맛있는데, 엄마? 아, 역시 엄마가 해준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어. 고기리?
그래가 느끼하면 김치하고 같이 전복하고 그래 먹어.
김치랑 전복을 이렇게.
느끼하니까.
이렇게 먹으니까 확실히.
안 느끼하지?
근데 전복에 포만감이 많다. 오늘도 복분자 갖고 가는 거 아니지?
오늘 안 나간다. 이제 세 개밖에 없네. 내가 다 가갔다.
아니, 나도 많이 먹었어.
안 먹던데? 니 먹어봤자 두 개 먹던데.
혼자 사는데 두 병 먹으면 많이 먹은 거지. 아니, 엄마 젊었을 때부터 요리를 잘했어? 아니면 잘해진 거야?
아이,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 살다 보면 다 이 나이 때 되면 다 이래 잘하는 거지. 안 그래?
와, 이거 조미료 많이 넣었지?
엄마 조미료 안 넣는데. 다시물 내잖아.
조미료 안 내고 이 맛이 가능하다고?
다시물 낸다 이가 다시물을.
와.
다시물을 내잖아.
아니, 엄마는 맨날 나 이렇게 먹여놓고 또 살찌면 아유, 니 운동 좀 해야겠다 이러잖아.
그거는 또 살찐 거 하고 이건 뭐 매일 먹나? 어제 말복이니까 이제 엄마가 못 챙겨줘서 이제 오늘 챙겨온 거지.
아, 뭐, 아.
어제 올라니까 비가 너무 많이 오대.
아이.
우리 그거 뜨실 때 먹어야 돼. 김치 안 먹어. 느끼하면 김치 안 먹으면. 어? 김치 안 먹어, 김치.
나 이제 어른이다, 엄마.
그렇게네. 어른이라고 그 너가 이런 거 할 줄 아나? 나이 어린 게 적은 것들이. 원하는 게 이런 건 내 그런
진짜 닮다고? 나 이제 20 후반인데, 엄마.
그래 해도 무슨 말들.
아, 아 진짜. 아, 군대 생각나.
와.
억지로 먹. 아, 근데 내 몸 걱정해서 보는데 진짜 배불러서 그래. 아, 근데 전복이 맛있어. 근데 맛있는데
김치하고 먹으라니까 그래. 엄마 말은 김치하고 먹으라. 느끼하다면 니가 많이 못 먹거든.
그래도 엄마가 이렇게 가끔씩 와주니까 내가 그래도 이렇게 집밥도 먹고 하네. 오늘은 시급 얼마신데요?
없어요.
오늘은 공짜입니까?
예.
아, 엄마 뭐 나, 아, 씨.
김치하고 먹으라니까. 네가 어른이라며.
아니, 원래 배부르다고, 배부르다고. 내가 빨리 엄마 손주 한번 탁 하면,
아니라니까. 손녀.
아들보다 딸이 좋다.
딸이 또 요새는 딸이 또 50만
아니, 근데 나 좀 걱정인 게 약간 좀 오버해서 너무 먼 미래긴 한데, 나도 아들보다 딸을 낳고 싶은, 뭐 아들 낳아도 기쁘겠지만, 근데 아들 낳았어. 또 아들 낳으면 그러면 이젠 진짜 형제 두 명, 형제잖아.
그럼 할 수 없는 거지.
그러면 진짜 분위기가 좀 무겁지 않나? 집안 분위기가, 맞지?
무겁지. 그리고 또 키우기 힘든다 무슨 말들 벨라스.
근데 또 내가 또 평화의 그 조율자거든, 엄마. 내가 이렇게 또 애들 다 아직 뭐
니는 뭐 별로 안 좋아하대 너그 조카들도.
조카 안 좋아한다고?
니 별로 그렇게 막 이래 안 좋아하대 보니까.
니는 아 별로 안 좋아하대.
에? 아 진짜?
응.
아니 난 솔직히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아.
엄마는 별로 안 좋아하고 난 안 좋아해. 근데 내 손녀라서 그런가 귀엽대. 그래가 매일 매일 저거 동영상에 이거 해놔 보낸 거 웃는다 이가. 귀여웠어. 이쁘잖아. 춤추고 하는 거 아들.
어렸을 때랑 나랑 비교하면 어때?
니도 어릴 때 춤 잘 췄다. 내가 또 그거 너가 박진영 있잖아. 이거 궁디 이거 이래 이렇게 싹 올려.
<laughs>
<laughs> 이거 니 없어 잘했다. 진짜. 그때는 말도 잘하고 웃음 별로.
아니 여러분들 제가 방송에서는 뭐 그래도 말 많이 하고 막 그러는데 약간 그래도 약간 차분한 느낌인 것 같아 나도.
니 차분하다.
나 근데 방송이랑 평소랑 뭐 다를 게 없어갖고. 하여튼 전복 맛있네요 어머니.
김치 안 먹어.
이제 못 먹겠습니다.
엄마 배부르다.
나도 배불러.
여러분 밖에서 아무리 사 먹고 해도 집밥이 최고입니다. 몸에도 좋고.
아니 그 사람들 다 알아. 근데 해줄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그렇게 니 옷에 아들 보니까 다 햇반 이런 거 해가 돌려가지고 먹고 하대.
어? 엄마 친구 아들이랑 비교?
엄마 친구 아들도 된장찌개도 저거 해먹고 이러더라 야.
아유, 아니 그 친구 얼마나 잘났는데?
엄마야 그런 아들 또 독일에서 사나 그런 아들 또.
너 독일에서 산다고?
응.
어우, 공부 좀 잘하셨나 보네.
공부하는 게 공부하고 있다. 응. 두부 이런 것도 먹어, 두부 이런 것도 몸에 좋잖아.
와, 엄친아를 이렇게 해버리네. 나 같은 아들이 어디 있다고.
아니 그래. 그 아들 그래. 니는 밥을 이렇게 좀 햇반 같은 거 돌려 먹고 김치찌개 이런 거는 할 줄 알아야 돼.
아, 나도 해외에 있으면 나도 한국 음식 생각나서 혼자 된장찌개하고 김치찌개 해먹어. 아니 한국은 그냥 밖에 나가면 김치찌개 있는데.
집에서 해 먹으세요 아가씨들.
<laughs>
시켜 먹지 말고 집에서 해 먹으세요.
나도 필살 그거 하나 있어.
뭐
제육볶음.
잘하나?
아, 근데 제육볶음 쉽지 않아. 그냥 양파랑 그냥 양념만 잘 만들면 되잖아.
처음에 김치 볶아야지. 아 고기 볶아야지.
처음에 야채 볶는 거 아니야? 야채.
아니
아, 고기를 볶고 야채를 볶음으로써 그냥 물 이렇게 해갖고 하는 거야. 어.
처음에 고기를 먼저 볶고 그 양념 해놓은 고기를 볶아가 저기 그 다음에 야채를 넣어.
음. 음.
그래가 이제 밥을 넣어가 마지막에 이렇게 그거 해.
아, 다음에 제육볶음 한번 해주세요.
아, 해줄게.
집밥 큰언니 씨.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는 제육볶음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봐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엄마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잘 먹었어 엄마. 내 치울게 이거. 아, 제가 한 입 드릴게요. 이거 효도하는 척 해야 돼요.
음.
아니 나한테 이번에 눈썹 문신 하라고 했거든요?
좀 하면 카리스마가 좀 강하게 안 보이겠나.
내가 카리스마 있잖아.
그래 있는데 근데 난 네 눈썹 없는 줄 별로 없는 줄 알고 오늘 보니까 있네 새까마 이라더. 아이, 나 별로 줄 알았다.
우리 아들 잘났지? 아니 엄마는 내가 무슨 직업을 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어. 지금 내 직업 말고 솔직하게.
어때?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 월급도 많잖아 뭐.
그래, 이런 거라도 코치 하면 좋지. 이런 거라도 안정적이게 나이 들어서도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거 코치. 뭐 감독까지는 못하더라도 코치 정도는 차링이가 너무 희망이다 나는.
근데 예전에 제가 이제 군대 갔다 와서 할 거 없을 때 엄마가 그거 시켜주려고 했어요. 소주 공장. 처음처럼 맞죠?
아니, 좋은데.
좋은데 이거 공장 취직시켜주려고 하셨잖아요. 맞죠? 그거 가려고 했었는데.
소주 회사, 소주 공장.
제가 거기 갔으면 잘했으려나? 나 사람들한테 얼마, 아 근데 공장 일은 서글서글해서 되는 게 아니지.
아, 그냥 일을 노동을 해하는 거니까 틀리지.